아, 두 선수 대단합니다. 어, 적지 않은 나이에 저렇게 몸 관리를 해서 지금 십육 강, 어떻게 보면 후배 선수들한테 모범이 되는 지금 한 판을 하고 있는데요.
그렇죠. 모두 서른여섯 명이 참가한 이 한라장사 예선전에서는 이제 열 명이 기권을 했고요. 스물여섯 명 가운데 내일 이제 팔 강을 치르게 될 선수를 좀 고르고 있습니다. 두 번째 판.
어, 몸에 찰과상도 있네요. 그만큼 샅바를 많이 당겼다는 거죠.
그렇겠죠. 예.
네.
저게 다 샅바에 의한 상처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그렇죠. 예.
일단 당기면서에 대한 이런 손톱 부분이라든지 이런 찰과상이 많이 발생합니다.
어. 시작!
어, 밀어치기. 어, 들밀기 이영호!
자, 첫 판과 똑같은 형태인데요.
아, 찍는 동작에서 허리 샅바를 놨는데요. 잡치기!
야, 결국 잡채기로 첫 판을 했던 이영호 선수가 일 대 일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.
정확하게 샅바를 당겼죠.
예, 예.
네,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리는 잡치기 한 판 승리를 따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예.
아, 움직임이 다리 스텝하고 좋습니다, 선수들.
쌍디 엄마.